두 번째는 지구 자전축의 경사 방향이 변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지금 현재 지구의 공전궤도면이 이렇게 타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좀 극단적으로 그렸어요. 자, 그리고 태양이 중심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틀어져 있죠. 그래서 지구가 이렇게 있을 때 자전축을 봤더니 지금 현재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요. 현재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자, 이때가 태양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원일점이라고 불러요. 원일점. 태양이랑 가까이 있으니까 근일점이라고 부르고요. 가장 가까울 때니까. 자, 그런데 북반구 기준으로 선생님이 설명을 항상 드려요. 북반구. 우리가 북반구에 살고 있으니까. 북반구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선생님이 아까 자전축이 어떻게 기울어졌느냐를 가지고 계절을 결정한다고 했어요. 태양으로부터 멀어져 있죠. 왜냐면 이게 자전축, 이게 적도니까. 그죠? 이게 적도라서. 이게 적도. 이게 자전축. 자전축이 태양 반대쪽을 향해 있죠. 그러니까 북반구 여기가 지금 현재 겨울이에요. 계절이. 이쪽이 북반구의 여름이고요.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데 겨울이고 멀리 있는데 여름이다. 가까이, 그러니까 선생님이 타원궤도를 하고 있어서 좀 이렇게 극단적으로 좀 거리를 뒀는데 거의 원형에 가까운 타원궤도를 돌고 있기 때문에 거리 차이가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자전축의 기울기가 기울어짐으로써 동일하게 낮 12시, 왜냐하면 자전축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잖아요. 이쪽이 낮이에요. 태양 보고 있는 쪽. 태양 반대쪽은 저녁이고 이쪽이 낮이에요. 그죠? 그럼 낮에 동일한 위도를 보면요. 여기가 적도니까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면 여기가 37.5도, 37.5도. 낮의 기준으로 보면 우리나라는 태양이 비스듬히 비추는 거고요. 이쪽은 수직으로 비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일하게 낮 12시에 거리는 조금 멀지만 단위 면적당 비치는 에너지값이 훨씬 크기 때문에 여름이고 겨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여름과 겨울을 결정하는 건 여러분이 결정할 때 간단하게 태양으로부터 자전축이 멀어져 있으면 겨울이고 태양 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여름이다. 그럼 선생님이 남반구는 계절이 반대라고 했죠? 자, 남반구는 자전축이 태양 쪽을 향해 있죠. 남반구 여름이에요. 자, 남반구 태양 반대쪽으로 향해 있죠. 겨울이에요. 자, 그래서 남반구는 현재 여기가 여름이고 여기가 겨울이니까 여름인데 가깝죠. 겨울인데 멀고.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그러니까 북반구에 비해서 남반구는요, 겨울이 훨씬 추워요. 우리나라 겨울보다.
여름이 우리나라 여름보다 훨씬 더워요. 그래서 북반구의 위도와 남반구 위도 동일한 위도대를 보면은 실제로 여름철의 기온이 북반구보다 남반구가 훨씬 높고요. 겨울철의 기온이 남반구가 북반구에 비해서 훨씬 낮아요. 그래서 남반구의 연교차가 훨씬 큰 상태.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위도가 비슷한 지역이 어디냐면 남반구로 보면은 호주 정도, 호주에 있는 일부 도시들이 우리나라랑 좀 비슷한데 겨울이 훨씬 춥고 여름이 훨씬 덥습니다. 알겠죠? 자, 이제 북반구 기준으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자전축이 바뀐다는 이야기예요. 자전축의 경사 방향이 반대가 된다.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있던 경사 방향이 이쪽으로 이렇게 바뀌고 이쪽으로 있던 경사 방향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럼 경사 방향이 자전축의 경사 방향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자, 그럼 계절이 어떻게 되냐면 겨울이었는데 선생님이 자전축의 방향에 따라서 계절이 바뀐다고 했죠? 겨울이었는데 여름으로 변합니다. 여름이었는데 태양으로부터 멀어졌으니까 겨울로 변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여름인데 북반구 거리가 어떻게 돼? 가깝죠? 겨울인데 거리가 멀어졌죠? 그러니까 약간 여름이 원래대로면 원래 자전축의 방향은 여름일 때 거리가 멀어서 좀 선선한 여름이었는데 거리가 가까워진 여름이 돼서 기온이 여름철의 기온이 평균 기온이 상승하는 거예요. 그 다음 좀 가까운 겨울이어서 따뜻했는데 멀어진 겨울이 되니까 이때 겨울이 기온이 하강해서 더 낮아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경사 방향이 북반구 기준으로 현재와 반대 방향이 되면, 현재와 반대 방향이 되면 여름철의 기온은 상승하고 겨울철의 기온은 하강하니까 여름철의 기온 상승, 겨울철 기온 하강, 연교차가 어떻게 된다? 증가한다. 연교차가 증가하는 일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북반구의 기준으로 앞서 설명드렸던 경사각이 증가하게 되면 연교차가 증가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경사 방향이 현재와 반대가 되면 또 연교차가 증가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름철에 더욱 더 더워지는 여름, 겨울철에 조금 더 추워지는 겨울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는 고도 변화가 있는 게 아니라 똑같이 23.5도 기울어져 있는, 그러니까 경사각에는 변화가 없다라는 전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경사 방향만 변하는. 그래서 여기는 뭐만 변했냐? 고도가 아니라 이렇게 거리 변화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 앞서 경사각은 동일하게 하지 동지 때 고도의 변화로 인해서 기온 변화가 생겼다라면 자전축의 경사 방향 변화는 거리 변화에 의해서 연교차가 기후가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